Hush, little baby, don't say a word. Mama's gonna buy you.
그러지. 1년 뒤에 수확하고 내년에 수확할 것이 지금 여기 크고 있지. 예, 저기 이 복분자 안 열린 나무들, 응? 이런 것들이 내년에 이제 수확을 가지들이야. 이거 따고 이거 다 이제 제거를 해줘야 돼. 그러면 내년에 이제 여기서 지금 이거 있잖아. 이거 안 달린 거, 이거 내년에 열 거예요. 다음 세대. 그럼 다음 세대. 이건 현 세대. 이건 다 잘라내고 저것이 다 다시 내년에 열매 열릴 거고. 별로 한 번씩 찔리면 처음에는 아팠는데 지금은 조금씩 찔리면 쾌감이 느껴진다. <laughs> 이 복분자는 씻어서 먹는 게 아니거든. 이게로 하우스 안에서 미세먼지도 없애야 되고, 특히 농약 친다든지 이런 해로운 것을 하면 안 돼. 왜냐면 이거 하나하나를 따갖고 바로 사람이 섭취하기 때문에 농약 치도 안 되고, 될 수 있으면 먼지가 안 나는 데서 깨끗하게 키워야 돼. 그 유기농 인증 받은 놈 먹으면 더 좋지. 여기서 이 대나무 톱밥 있잖아. 대나무 톱밥하고 이 깻묵 있잖아. 깻묵하고 이렇게 해갖고 물을 주게 되면은 이게 발효되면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해. 그러면 식물들은 이산화탄소가 그냥 아주 좋은 거거든. 그래서 그런 냄새가 약간 나는 거야. 썩는 것은 냄새가 심하면서, 예, 미생물 자체가 유해 미생물이 많아가지고 식물들이 병이 걸리는 거고, 발효된 것은 유효 미생물, 좋은 미생물이 많기 때문에 식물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지. 토양에다가 돈을 최고 많이 쓰지. 농사 지면서 투자를 안 하면은 뭔 수익을 기대하면 안 되지. 투자를 하고 노력을 하고 그 다음에 기대를 해야지. 한 2년 농사 지어갖고 투자한 거 싹 나와야지. 투자한 거 나와야지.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100% 소득, 3년째부터는 그래야지 농사가 되지.
자식 같은 복분자한테 한마디.
자식 같은 복분자? 금방, 아니, 이제 자기 작물이 자식 같다고 하면은 좀 문제가 있는 거야. 자식 키워서 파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게 아니고 얼마나 애정을 가지고 이제 농사를 짓는가가 중요한 것이지. 나는 이해 안 가는 것이 자식 같은 뭐 어쩌고 이런 거 이해 안 가. 왜 그냥 팔아야 되는데 자식을 어떻게 팔아?
And if that
안 사가지고, 안 사가지고, 안 사가지고, 안 사가지고.
bird don't sing, Mama's gonna buy you a diamond ring.